응?
엥?
하율이 안녕?
이리 안녕?
<laughs> 인사해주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하율이랑 우리 여보랑 데이트하러 <laughs> 가세요 얼른.
데이트하러 가자.
하율아 잘 갔다 와.
빠빠이. 엄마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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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워.
엄마 빠빠이.
아, 뭐부터 해야 되지? 뭐부터 해야 되지? 정말 미치겠네.
자, 우선 제일 처음 해야 할 일은, 아, 누워. 제가 최근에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에 이 파마첵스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이 영상의 댓글들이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이쁘다. 살 빠졌다.
이 아까운 시간에 잠을 잘 수 없어요. 약간 피곤하지만 저희가 이제 집안일을 구역을 이제 나눴어. 구역을 나눠서 거실, 그리고 주방, 이거 설거지, 여기까지는 이제 기철이 담당. 그리고 여기 애기들 방, 그 다음에 여기 옷방, 그리고 저기 안방, 여기 방 3개는 내 담당. 요렇게 지금 구역을 나눠 놨거든요. 저는 이제 제 구역만 청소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하율이랑 데이트하고 있는 사진을 보냈어요. <laughs> 맘마 먹는 사진을 보냈어. 자, 우선 청소를 하기 전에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아, 되게 저와는 인연이 되게 깊은 우리 미리에서 또 선물을 주셨습니다. 미스터펑 올인원. 저희 집에 정말 필요한 거예요. 얘가 우리 기철이가 변비가 있는데 가끔씩 응가를 하는데 몇 분 뒤에 뚫어뻥 소리가 막 나. 훅 훅 훅. 화장실을 10번 가면 그중에 9번은 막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 진짜 되게 많이 필요한 건데 뚫어뻥, 세면대, 뭐 하수구 이런 거를 다 뚫어줄 수 있는 거라고 해요. 얘는 이제 설명서, 얘가 이제 뚫는 거예요. 이거 뭐지? 얘도 뚫는 건가 봐요. 아, 여러 개 이렇게 바꿔서 낄 수 있다 그랬잖아. 요건 거야, 요건 거야. 요렇게 해가지고 얘는 변기용, 그죠? 세면대랑 싱크대, 욕조 이런 거, 그런 거 할 때는 이제 요것만 쓰는 거네요. 여기에다가 세면대랑 욕조 요걸로 쓰고, 자, 싱크대는 요거. 제가 머리카락이 지금 또 탈색을 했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빠져. 세면대가 막혀가지고 물이 안 내려가. 변기에는 좀 써보고 싶은데 저희 나중에 똥 싸면 한번 써보도록 하고, 같이 온 게 여기 있는데 요거를 넣어서 쓰는 건가 봐요. 여기다 이걸 맞추는 건가 봐요. 이렇게 딱 해서 거치대. 오!
아, 님들 봐봐. 얘는 변기잖아. 이렇게 하면 변기로 쓰잖아. 얘를 갈아 끼워야 되는데 솔직히 이게 변기 똥물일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갈아 끼우기 힘들잖아. 이렇게 보관을 해서 쓰는데 나중에 세면대가 막혔을 때는 요것만 이렇게 빼는 거네. 얘를 연결을 해가지고 딱 쓰면 되는 거네. 자, 실례합니다. 세면대 막혔다 그래가지고 왔는데요. 어디 한번 물 좀 틀어볼게요. 네, 틀어보세요. 봐봐, 여러분. 님들 봐봐요. 이게 물이 바로바로 안 내려가고 얘가 이렇게 고여. 지금 얘가 엄청 막혔다는 거거든? 오, 이거 봐, 먼지 좀 봐. 요거를 막아줘야지 이렇게 뚫 때 여기로 역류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이제 물이 채워서 뚫면은 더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우선 가득은 아니지만 요 정도 지금. 여러분, 여기 버튼이 있어요. 요걸 누르면 됩니다. 둘, 셋. 와! 와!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내 소리가 시원해! 어, 씨, 뚫렸어!
우리 집 세면대 이제 물 내려갑니다. 와, 이거 진짜 기철이 똥도 잘 뚫겠다. 와, 이거 다 쓴 거는 이렇게 빼면 되나요? 아니, 좀 차가워. 오, 차가워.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세면대보다는 변기에 쓸 일이 많을 것 같아요. 여기다 두고 기철이가 한테 얘기를 해주면 기철이가 이제 이걸 쓰겠죠? 합격. 잘 어울린다. 미리가 물건을 잘 만들어. 아, 마음에 든다. 진짜. 미리가 또 해냈네. 아, 맘마를 먹어볼까요? 골뱅이, 소면. 정말 어려울 게 1도 없어. 양파 같은 거 넣으면 맛있는데 양파가 없어. 그냥 골뱅이랑 소면만 넣고. 찬물에 헹군 면을. 그릇이 너무 작아. 여기다가 이제 정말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거 쓰면 됩니다. 정말 어려울 게 1도 없어. 참기름 한번 술술술술술술술. 아, 상을 피고 싶은데 이거 피면 또 다시 접어야 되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냥 여기서 먹을게요. 면이 아주 알맞게 익었어. 대박. <gasps> 어머나 세상에. 너무 맛있어.
역시 식후에는 커피지. 아, 오늘 청소하려고 그랬는데 청소는 글렀어. Follow, follow me. 따라오세요. 2층 도착. 기철이가 똥을 싸고 제가 똥을 치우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기철이는 항상 뭔가를 저질러요. 뭔가를 저질러. 근데 그거를 오래 가지 않아. 풀장, 미끄럼틀이 달려있는 풀장인데 이걸 샀어. 에어펌프를 안 샀어. 구멍이 이렇게 커다란 거를 입으로 불고 있는 거야. 에어펌프를 사왔습니다. 어디 갔지? 나 사서 어디다 놨냐? <laughs> 매니저, 네가 내 몸에다 털을 너무 많이 붙여놨다. 잠깐만 저리 가줄래? 엄마 이거 좀 할게. 어, 그래, 잠깐만 가 있어봐. 안 부풀어 오르는데? 이거 안 되나 본데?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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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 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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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다. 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아, 자꾸 누가 와. 저 집 잘못 찾아오신 것 같아요. 여기 저 혼자 사는 집이거든요. 어, 왜? 아, 기철이가 돌아왔는데 하율이가 낮잠이 잘 시간이어가지고 와서 바로 잠들었어요. 그리고 기철이는 출근을 했습니다. 아, 지금 건우 어린이집에서 알림장이 작성이 됐는데 어린이집에 적응을 못하니까 이제 적응 기간이라고 시간을 점점 점점 늘려가는 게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같이 갔다가 이제 혼자 떼놓고 뭐 30분, 1시간, 막 2시간 이런 식으로 시간을 늘려가는데, 나랑 같이 가다가 이제 딱 떨어진 첫날 알림장이 올라왔던 사진 막 울고 있어. 처음에 막 이랬어. 울면서 할 건 다 해. 놀 건 다 놀면서 울고. 근데 지금은 너무 잘 놀아. 재미있게 잘 놀고 있네요. 역시 빨래 갤 때는 신나는 노래가 짱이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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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제가 빨래 진짜 이쁘게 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애기들 내복이나 이렇게 세트로 된 옷 같은 거 있잖아요. 저희 집에 청소 이모님이 오셨을 때 항상 빨래를 그렇게 개주셨어요. 막 옷을 개 놓으시면 그걸 이제 내가 꺼내다 보면서 어깨 너머로 배운. 이 티셔츠랑 이 바지가 세트거든요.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놔. 이렇게 고무줄이 이쪽에 오게. 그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여기도 이렇게 여기에서 얘를 이렇게 옷 여기 요 안에다 넣어줍니다.
짠! 너무 이쁘죠? 어깨 너머로 배운 이 방법을 지금도 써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펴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개주시던 그 이모님만큼 내가 이 이쁨이 안 나와. 아직도 body pillow 안 쓰시는 분 계십니까? 얼른 쓰세요. 이게 원래 이 모양이 아니에요. 그 동그란 모양이었어요. 이렇게 여기면은 동그라지. 여기 전부 다 동그란 면이었는데 점점 납작해졌어. 커버가 잘 씌워졌는지 제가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어요.